월 보험료 오천 원짜리 운전자 보험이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고 보장까지 약할 거란 생각은 금물이에요. 다른 보험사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십이 대 중과실, 피해자의 사망 또는 중상해가 발생했을 경우 내 과실이 몇 퍼센트인지와 관계없이 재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동차 보험은 아무 역할도 하지 못합니다. 행정적, 형사적 절차에서 필요한 비용은 운전자 보험을 통해서만 보장받을 수 있어요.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까지 모두 말이죠. 그런데 월 보험료가 오천 원입니다. 국밥보다 저렴한데 보장은 국밥만큼 든든한 운전자 보험인데요. 정말 보장이 알찬지 다른 보험사와 하나하나 꼼꼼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싼 게 비지떡인지 아니면 작은 고추가 얼마나 매운지 직접 확인해 보세요. 먼저 운전자 보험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은 자동차 보험이나 종합보험을 갖고 있을 때는 사람이 교통사고를 일으켰을 때 공소제기를 받지 않는다는 법인데요. 공소제기란 검사로부터 유죄 취지의 재판을 청구받는 걸 말합니다. 즉 재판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일반적인 상황에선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서로의 보험사를 통해서 해결하곤 하는데요. 단 세 가지 예외 상황에선 내 과실 유무와 무관하게 공소 제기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뺑소니 사고를 포함해 횡단보도 사고, 스쿨존 사고, 속도 위반, 중앙선 침범 등 십이 대 중과실이 사고의 원인일 때 아니면 피해자가 중상해 또는 사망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상황에선 재판을 청구받을 수 있습니다. 재판을 청구받게 되면 내 형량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피해자의 손실 복구를 위해 얼만큼 노력을 기울였는가입니다. 쉽게 말해 합의를 했는지 유무인데요. 사람이 다치거나 죽었는데 말로만 합의하고 끝날 수는 없겠죠. 당연히 합의금이 필요합니다. 또 재판 과정에서 나를 변호해줄 변호사도 선임해야 할 거고요. 재판 결과에 따라 벌금을 내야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재판 과정에서 지출되는 일련의 비용들은 보장해주는 보험이 바로 운전자 보험인데요. 말씀드린 형사합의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이 세 가지가 운전자 보험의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를 보장해주는 특약이 오천 원 운전자 보험과 다른 회사의 운전자 보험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래야 오천 원의 운전자 보험이 알맹이뿐인 건지 아니면 속이 꽉 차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인데요. 갑자기 생소한 단어가 들려와 당황하셨나요? 이 담보가 바로 피해자 또는 유가족의 형사합의금을 지원해주는 담보입니다. 이 특약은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중상해 사고가 났거나 사고 원인이 십이 대 중과실인 경우 최대 이억 원 한도로 지급해주는데요. 단 십이 대 중과실 중 음주운전, 뺑소니, 무면허 사고 시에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은 십이 대 중과실 사고와 마찬가지로 중상해 시에도 보장이 되는 조건이 존재하는데요. 이 피해자가 부상 등급 일 급에서 삼 급인 상황에서만 이억 원까지 보장해줍니다. 또 검사로부터 공소 제기가 되어야만 보장해주는데요. 피해자가 일 급에서 삼 급이 아닌 중상해거나 검사에게 공소 제기 당하지 않는다면 보장받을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차로 치어 한쪽 눈이 실명당하는 부상을 입혔다고 해볼게요. 부상을 당한 피해자는 부상급수는 팔 급을 판정받았고 진단 주수는 삼 주가 나왔습니다. 한쪽 눈의 실명은 후유장애율 오십 퍼센트로 판정받는데요. 실무상 보통 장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중상해로 보고 있습니다. 즉 이번 사례는 중상해는 중상해인데 부상급수는 일 급에서 삼 급이 아닌 예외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운전자는 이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채 부랴부랴 오천만 원의 합의를 받습니다. 피해자는 합의를 했으니 처벌의 의사가 없다고 검사한테 이야기했어요. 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은 반의사 불법죄가 적용됩니다. 반의사 불법죄라 함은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경우 처벌하지 아니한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검사는 공소권 없음 처리를 하면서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죠. 그럼 합의한 오천만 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특약들을 추가로 구성하셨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 특약은 일에서 삼 급 외에 중상해 피해를 입혔거나 검찰에 의해 불기소 처분이 된 경우에 칠천만 원까지 합의금을 지원해주는 특약인데요. 이 특약을 통해 피해자의 중상해 또는 십이 대 중과실 사고일 때 원활한 합의를 했어도 피해자가 부상은 부상인데 일에서 삼 급이 아닌 경우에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오천 원 운전자 보험의 세 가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 모두 비탑승 중 사고도 보장해주는데요. 비탑승 중 사고는 운전자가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한 상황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비탈길에 주차를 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고 내렸어요. 차가 그대로 미끄러지면서 언덕을 올라오던 보행자를 차로 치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고 시에도 합의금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만 봐도 오천 원 운전자 보험의 보장 내용이 다른 회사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심지어 공탁금 지원도 가능한데요. 공탁금 제도란 만약 교통사고가 났는데 피해자가 합의를 하기 싫다고 합니다. 아니면 너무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하고 있어요. 합의할 의사는 있지만 금액을 맞춰주는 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땐 법원에 합의의 의사가 있음을 간접적으로 재판부에 알려주는 공탁금 제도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일정한 금액을 법원에 맡겨두기만 하면 됩니다. 단 공식적인 지출로 보지 않아서 원칙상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특약으로는 보장을 받을 수 없어요. 이천만 원을 공탁금으로 맡겨놨다면 이걸 고스란히 운전자가 사비로 지출해야 했던 거죠. 하지만 이것 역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천 원 운전자 보험에서도 다른 회사와 마찬가지로 공탁금을 선지급해주거든요. 전체 열한 개의 운전자 보험 회사 중 가장 공탁금 보장이 좋은 곳은 일 번, 이 번입니다. 일억 사천만 원 한도로 백 퍼센트 선지급을 해주죠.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오천 원 운전자 보험은 일억 사천만 원 한도로 보장해주는 점은 동일하지만 백 퍼센트가 아닌 칠십 퍼센트까지만 보장하는데요. 이 점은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음은 변호사 선임 비용인데요. 먼저 피해자의 사망이나 중상해로 구속, 공소제기, 정식 재판이 청구된 경우 최대 오천만 원 한도 내로 보장받습니다. 그 외 불송치, 불기소 처분 시엔 피해자의 부상 등급에 따라 일에서 삼 급은 오천만 원, 사에서 칠 급은 삼천만 원, 팔에서 십사 급까지는 천만 원 한도로 보장받는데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과 마찬가지로 선지급도 가능합니다. 피해자가 사망했거나 피해자의 부상급수와 무관하게 사고의 원인이 십이 대 중과실일 경우 부상급수 일에서 삼 급 내 중상해 시엔 백 퍼센트 삼천오백만 원 한도로 선지급해주고요. 그 외 일반 교통사고 시에도 피해자가 일에서 삼 급에 해당하는 부상을 당한 경우 역시 삼천오백만 원 한도로 백 퍼센트 선지급해줍니다. 그 외 중상해 시엔 칠십 퍼센트까지 선지급해주죠. 역시 비탑승 중 사고 시에도 보장되고요. 뿐만 아니라 경찰 조사 단계에서부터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이전 운전자 보험에선 변호사는 정식 재판 시에만 선임비를 받을 수 있었는데요. 현재 대다수의 운전자 보험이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 비용 지원이 가능합니다. 즉 오천 원 운전자 보험도 다른 회사와 변호사 선임 비용 보장에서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처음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경위 조사를 포함해 경찰로부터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간혹 안일하게 혼자 출두했다가 잘못 말한 몇 마디로 인해 형량이 가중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수 있다면 무조건 받아야 하겠죠. 비용이 걱정이실 텐데 운전자 보험에선 경찰 조사 단계부터도 지원받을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 중상해 사고 시에만 적용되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벌금 담보입니다. 재판 결과에 따라 벌금 선고를 받았을 때 이를 지원해주는 담보인데요. 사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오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선고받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어린이보호구역에서의 교통사고로 어린이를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무기징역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고, 상해 시엔 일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게 법이 개정되었는데요. 쉽게 민식이법이라고도 부릅니다. 즉 사망을 제외한 상해 시에 벌금이 최대 삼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다행히 오천 원 운전자 보험도 대물 벌금 오백만 원, 대인 벌금은 최대 삼천만 원까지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에 대해서만 삼천만 원까지이고 그 외 사고 시에는 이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는데요. 이 점은 다른 열한 개 운전자 보험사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오천 원 운전자 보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운전자 보험의 필수 특약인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벌금 담보 모두 다른 보험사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물론 공탁금 선지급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인 건 아쉬운 부분이 맞지만 다른 세 개 보험사가 오십 퍼센트만 선지급해주고 보장 금액도 일억 사천만 원 미만인 경우도 많아서 사실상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네요. 운전자 보험은 정말 과하게 준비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꼭 필요한 담보들을 알차게 채워 넣어도 최소 보험료가 오천 원이에요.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삼십 대 남자 일 급 기준으로 꼭 필요한 세 가지 핵심 특약을 다 최대한도로 추가한 설계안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이억 원 한도, 변호사 선임 비용 오천만 원 한도, 벌금 담보 대물 오백, 대인 삼천만 원으로 해도 최소 보험료 오천 원을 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이 교통사고로 일에서 십사 급 부상을 입었을 때 가장 경미한 십사 급 부상 기준 십만 원 받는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까지 더했습니다. 그런데도 보험료가 구천사백오십이 원이에요. 자동차 부상 치료 지원금 특약을 제외하면 월 삼천백이십오 원이죠. 필수 담보들을 최대치로 넣어도 만 원이 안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의 운전자 보험, 보험료 얼마나 내고 계신가요? 간혹 불필요한 갱신형 특약에 상해 특약을 더해 삼만 원, 오만 원씩 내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전혀 그럴 필요가 없죠. 심지어 그런 분들의 증권을 보면 공탁금 선지급 안되고 경찰 조사 단계에서 변호사비 지원 안되고 대인벌금 이천만 원까지만 보장하는 등 오히려 보장이 안 좋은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갱신해야 하는 보험이에요. 중간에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는 걸 아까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보험 가입을 하고 이십 년 차의 해지 환급률 보이시나요? 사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한 달에 사천사백오십이 원씩 이십 년간 이백이십육만 팔천사백팔십 원을 내고 구만 칠천 원 정도 받는 셈인 거예요. 그런데도 굳이 과하게 보험료 내면서 보장도 안 좋은 거 가지고 굳이 그동안 냈던 보험료 아까워하면서 가지고 계실 이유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당당보험에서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전체 열한 개 운전자 보험회사의 객관적인 통계자료를 분석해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설계를 보장부터 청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내 운전자 보험 점검이 필요하시거나 오천 원 운전자 보험에 대한 관심이 있으신 경우 영상의 번호로 연락해 주시거나 일 대일 채팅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과 고민을 당당보험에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